이 주 만에 돌아온 하다툰. 오늘은 강력한 스토리 전개가 있으니 시청 전에 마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오부작 완성이니 인내심이 약간 필요합니다. 하다툰 시작합니다. 하이아에게는 가장 친한 쌍둥이 친구가 있다. 쌍둥이 엄마는 나에게 호칭을 언니라고 부르라고 했지만 나는 호칭을 부르지 않고 존댓말하며 서로 적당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하이아랑 같은 반 친구 엄마랑 친해지고 싶었는데 우연히 입학식 때 인영이네 엄마를 알게 됐다. 자연스럽게 쌍둥이와 인영이도 다같이 만나게 되었다. 인영 엄마는 사람에게 신경 많이 쓰고 과잉 친절을 베푸시는 분이셨다. 놀이터에서 인영 엄마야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 인영 엄마는 초등학교 뒷산에 산책 가자고 하셔서 따라갔다. 의자에 앉자마자 인영 엄마의 폭풍수다가 시작되었다. 남편이랑 연애할 때 시댁에서 반대하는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을 거예요. 의사한테 선자리 들어왔을 때도 거절했는데. 이 엄마 뭐지? 의사가 당신처럼 못생기고 뚱뚱한 여자랑 왜 결혼할까? 직업도 그저 그런데? 아니면 내가 모르는 특별한 매력이라도 있나? 그 외에도 스무 살 때 부모님 병수발 혼자 다 했다는 둥 과거를 쏟아냈다. 그렇게 친한 관계도 아닌데 왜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할까? 좀 특이하다고만 생각했다. 인영 엄마는 내 생일 때 카톡으로 빙수 선물을 보내주셨다. 인영 엄마와 계곡에서 놀고 집에 돌아오는 중 인영 엄마가 앉은 좌석 밑에 타이어가 펑크나는 황당한 사고가 있었다. 이것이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복선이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다. 인영 엄마는 집에 잘 안 계시고 거의 나가 계셨다. 인영이네의 딱한 사정을 들어보니 측은지심이 발동하여 내가 챙겨주고 싶었다. 이게 얼마나 미친 생각이었는지 나중에 알게 됐다. 친정엄마가 삼계탕을 갖다 주셔서 복날 인영이네와 함께 먹었다. 누구에게도 이런 친절을 베푼 적이 없는 나였다. 세상에 공짜 없지 않는가. 나도 받은 게 있으니 해줄 수 있는 한 인영이네를 챙겨주려고 했다. 인영 엄마는 엄마 무리가 너무 많다고 쌍둥이네랑 하이야랑만 잘 지낼 거라고 두 번 강조하셨다. 어느 날 일 학년 같은 반 엄마인 연우 엄마, 인영 엄마와 나 이렇게 셋이서 커피숍에 갔다. 커피숍 계산대에서 주문을 하는데 인영 엄마가 내 차값까지 계산해 주셨다. 쌍둥이 엄마는 아파트에서 하는 잘 가르치기로 소문난 영어 그룹 과외에 대기를 걸어 놓았다가 대기 순서가 돼서 첫 모의 수업을 하게 됐지만 선생님이 수업을 못하겠다고 하셨다. 그런데 인영 엄마는 영어 선생님께 전화를 걸어 설득을 했다. 영어학원이 동네에 얼마나 많은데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고 모성애가 굉장히 강한 분이구나 그 정도로만 생각했다. 이때 이상하다고 눈치를 챘어야 했는데. 어느 날 연우네가 집에 초대해서 저녁을 함께 먹었다.
이제 내가 초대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연우네, 선이네, 그리고 인영이네는 초대 당일날 올 수 있냐고 물어봤다. 우리 집에 초대가 있었던 다음날 놀이터에서 인영엄마에게 말을 걸었다. 인영이는 아무렇지 않다고 했다. 그런데 충격적인 막장 반전은 다음 주에 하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